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대한민국 과학기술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국가과학기술연구회 그리고 출연연 관계자 여러분 모두에게 존경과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미국 휴스턴에 있는 라이스 대학에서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다음과 같이 연설합니다. 영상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But why, some say, the moon? Why choose this as our goal? And they may well ask, why climb the highest mountain? Why, thirty-five years ago, fly the Atlantic? Why does Rice play Texas? We choose to go to the moon. We choose to go to the moon in this decade and do the other things, not because they are easy, but because they are hard. Because that...
우리는 십 년 안에 달에 가기로 했다. 달에 가는 것이 쉬워서가 아니라 어렵기 때문이다. 특히 인상 깊은 발언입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냉전이 한창이던 시기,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은 의회에서 달에 인간을 보내겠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른바 아폴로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이지요. 그리고 팔 년 만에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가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합니다. 역사적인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나사는 당시 미국 지디피의 일 점 팔 퍼센트, 국방 예산의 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시장 가치 기준으로 따져보면, 어, 이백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달 탐사의 성공에만 그친 것이 아니었죠. 어, 우주 원천 기술이 이후에 기술 산업화로 이어지면서 새로운 시장이 열렸습니다. 마이크로 프로세서로 대표되는 집적 회로, 네. 어, 이후에 개인용 컴퓨터, 휴대전화, 계산기 등에 널리 쓰이는 반도체 기술입니다. 우주선에 쓰였던 특수 소재 기술이, 어, 비즈니스로 이어졌죠. 정수기, 안전 헬멧, 의료용 장비, 뭐 무수한 상업 제품이 탄생했습니다. 어, 국가 과학기술 투자가 이렇게 기술 이전과 기술 사업화를 통해서 얼마나 큰 성장 엔진이 될 수 있는지 우리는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김복철 국가과학기술연구회 이사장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이 지난 유월 공공기관에서 해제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재 영입에 출연연의 기술료 수입을 활용할 수 있게 됐죠.
네. 네네.
네, 어, 그래서 앞선 아폴로 프로젝트 사례에서 보듯이 기술 이전, 기술 사업화 전담 조직, 이른바 티엘오의 역할이 막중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어, 일단 기술료 수입부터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확보한 자료를 토대로 지난 시월 칠일 전자신문 일면에 단독 보도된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전체 출연연의 기술료 수입 꾸준히 증가하다가 작년 처음으로 오 년 만에 감소로 전환됐습니다.
어, 그 내용을 살펴보니까요. 키스트는 백삼억 원의 기술료 수입을 이천이십이 년 했는데 이천이십삼 년 칠십일억으로 줄었습니다. 어, 그리고 기초연구원은 육억 삼백에서 오억 칠천오백, 키스티는 십이억에서 팔억 오천으로 줄어들게 됐죠. 스물세 개 출연연 기관 중에 절반이 넘는 열두 곳의 기술료 수입이 감소했습니다. 어, 물론 기술 이전의 자체 특성상 변동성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기술료 수입이 계속해서 줄어든다고 한다면, 어, 재원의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이 줄어든다고 한다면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사장님?
예, 예.
네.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어, 변동성의 원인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전담 인력의 조직이 안정적으로 운영되지 않고 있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어, 피피티를 보시면 어, 출연연의 전담 인력 수는 지난 오 년 동안 사실상 정체 상태입니다. 자격증을 가진 전문 인력 비율 오히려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더 줄었습니다. 전담 인력 수 그리고 전문 인력 비율 모두 연도별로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고 있는데, 김복철 이사장님, 정부가 기술 사업화에 대한 의지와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지 어, 답답합니다.
저희, 예. 예. 음.
인력 규모가 정체 또는 감소한 기관이 어느 정도 비중이 될까요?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알고 계십니까?
예, 예.
네, 열다섯 개 기관이 그런 상황입니다. 기술 사업화 정말 중요하고 인력의 과감한 확대, 조직의 전문성을 높이는 것이 필요한데 이게 잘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어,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인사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이 있어요. 티엘오가 순환 근무를 하게 되는 상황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티엘오 전문 인력을 뽑아놓고도 어, 전문 분야에서 일을 하고 기술 사업화를 위해서 활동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 다른 부서로 또 인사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다 보니까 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예. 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이티알아이, 철도연, 화학연 단 세 개 기관에서만 티엘오 부서 내에서 전문 인력들이 이동을 하고 음. 나머지 기관들의 경우에는 아예 그냥 다른 부서로 순환 근무를 시켜버리는 건데 이거 문제 아닙니까?
근데 아마 지금 이제 행정 직원들이, 행정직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이제 이쪽 그 티엘오 업무를 좀 도와주다 보니까 행정 직원들은 이제 좀 순환 근무가 이제 주로 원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최근 경기 침체로 기업의 기술 투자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 같은 상황에서 출연연 예산도 좀 살펴보니까 삭감된 것이 아주 결정타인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기술 사업화에도 큰 걸림돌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그 예산을 좀 살펴보니까요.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이천이십삼 년 예산이 이천이백이십칠억인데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천오십일억으로 줄었고 내년도 예산은 이천백칠십육억으로 또 줄었습니다. 국가녹색기술연구소도 어, 이천이십삼 년에 구십삼억이었는데 팔십팔억 이렇게 줄었고요. 네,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모든 예산이 삭감됐습니다. 아, 국가적 연구 성과가 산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체계를 만들어야 대한민국이 과학기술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 출연연의 기술 사업화 조직을 좀 제대로 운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한민국이 아폴로 프로젝트처럼 새로운 국가적 과학기술 프로젝트에 담대하게 도전하고 그 성과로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내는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담대한 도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